안녕하세요. 우주공인중개사 문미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탐나는TV 우주부동산의 공인중개사 문미란입니다. 오늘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한 매물로서 앞으로는 주포천이 흐르고 뒤로는 야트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배산 임수형의 전원주택과 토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대략적인 지적 경계입니다. 대지 한 필지와 현재 지목이 전인 토지 두 필지 일괄 매매건입니다. 이 차선 도로 삼거리 코너에 자리 잡은 해당 토지는 충청북도 제천시 봉양 연박리에 위치한 매물로서 생활 편의시설까지는 칠 분 거리, 봉양역 제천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팔 분 거리 소요되며 서울 톨게이트까지는 한 시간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매물로서 교통 접근성이 우수한 곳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 앞으로 넓게 주포천이 흐르고 일 년 내내 성업 중인 오토캠핑장과 펜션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주택과 토지 일괄 매매건인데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삼거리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며 도로보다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도로는 시멘트 포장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사과나무네요. 세 그루의 사과나무가 가족들이 먹어도 충분할 만큼 많이 열린다고 하십니다. 최근 옆 토지와의 경계 측량 후 수로도 새로 설치하셨다고 하십니다. 입구에 야외 수도시설 설치되어 있고요. 현재 지하수를 사용하고 계시지만 상수도도 인입된 상태이며 연결만 하시면 됩니다. 주택을 둘러 전 두 필지가 있으며 연결된 도로는 시멘트 포장된 상태이며 약간의 경사도가 있는 편입니다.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상 일 층, 지하 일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계단 및 지하는 창고로 사용 중이십니다. 계단 폭이 꽤 넓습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넉넉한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서른한 평으로 방 두 개, 욕실 한 개, 넓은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기준 정남향의 주택으로 하루 종일 햇살이 좋아 일조량이 풍부한 넓은 거실입니다. 안방입니다. 여긴 주방입니다. 기역자형의 넓은 주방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환기창도 잘 내어져 있습니다. 여긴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욕실입니다. 욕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바닥도 보일러가 깔려 있어 따뜻합니다. 작은 방이고요. 넓은 창으로 햇살 가득한 방이네요. 다시 한번 자세하게 요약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주택부터 살펴보면 대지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백 평, 연면적 백삼 점 팔사 제곱미터 삼십일 점 사 평입니다. 구조는 벽돌 구조이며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으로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입니다. 방 두 개 넓은 거실과 주방, 욕실 한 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화목 보일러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수도는 현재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으나 상수도도 인입된 상태로 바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택을 둘러 두 필지의 토지입니다. 현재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구백구십삼 제곱미터 삼백 평과 천이백팔십육 제곱미터 삼백팔십구 평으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용도 다양하게 이용 가능한 토지로서 귀농귀촌을 계획하시는 분이나 동호인 카페, 펜션 또는 요즘 대세인 오토캠핑장을 계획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은 서른한 평의 단독주택과 두 필지의 토지 일괄 매매건으로 매매가는 오억입니다. 앞이 확 트인 햇살 가득한 남향의 매물로서 이 차선 도로에 접해 교통접근성이 용이하며 도보 일 분 거리에 주포천이 인접해 있어 여름에는 물놀이며 다슬기 잡고 낚시하며 자연을 벗삼아 아름다운 경치와 맑은 공기를 느낄 수 있는 자연 속에서 행복한 하루를 시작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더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아래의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매물 구경과 빠른 영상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매도, 매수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주저마시고 우주부동산의 문미란을 찾아주세요. 매물 광고 및 촬영은 무료이며 맡겨만 주시면 성심성의껏 촬영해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집, 좋은 땅 찾아 소식 전하러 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